그래, 맘껏 뛰어라. 이제 집에 가니까. 미미야. 이렇게 좋을까? 너무 좋나봐. 가려고 했는데 못 가겠네. 너무 좋은가 봐. 어떡해? 그렇게 좋아? 어? 그렇게 재밌어? 너무 좋은가 봐. 저 봐봐. 너무 신났어. 쟤 봐봐. 저 이상해요. 쟤 봐봐요. 쟤 왜 저래요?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왜 그래? 오, 진짜? 여기도 좋아. <laughs> 탈춤 춘다. 여기 탈춤 춰요. <laughs> 얘 봐봐. 얘 왜 그러는 거야? 얘 도대체 왜, 왜 이러는 거야? 너 왜 그래, 미미야? 어? 다 했어? 던지기 다 했. <laughs> 얘 왜 이러시, 왜, 얘 왜 이러시는지 아시는 분? 얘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? 얘 왜 그러는 걸까? 이유가 뭘까? <laughs> 나 닮아가지고? 그런가? 얘 완전 신났어, 지금. 탈춤 춰, 탈춤. <laughs> 탈춤 추는데. 재밌게 놀았어?